그죠? 여기 위아래로 되는 버튼 하나 있잖아.
아, 네네.
이거 아닌데? 큰일 났네. 여기 오디오가 나가는데? 아, 이것도 뭐야? 왜 이건, 이거 리모컨이 있어야 되나?
여기서 바로 되게 유알엘 주소 바로 복사 되실 거예요. 네네. 신청하시면 돼요.
아, 아, 아. 제 오디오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지금 확인이 안 돼서 안, 안 되고요. 이거 모니터 스피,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소리가 줄, 줄, 줄이는 방법이 없어요.
줄이는 방법?
이 모니터가
문제는 인터넷이 약간 느리다는 게 지금 걱정이에요. 볼륨.
요즘 아니에요. 화면 문제예요.
응? 소리가 마, 크게 들려? 진짜?
아니요, 지금 확인이 안 돼요. 아, 아, 형이 이거, 이거 지금 살려놨어요?
응.
자, 스트리밍 지금 나가고 있고요. 자, blue hang five 완성되지 않습니다. 화이트, 화이트 hang five. 자, 좋은 기술 마, 만들어내는 화이트의 김태신 선수입니다. 김태신 선수입니다. 김태신 선수가 그 저 협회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laughs> 어, 양양대회 최고 포토제닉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배럴을 들어간 장면이 멋지게 사진을 찍혔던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자, 옐로우 이인수 hang five.
위에 있거든요.
자, critical section hang five 만들어내고요. 자, 풀 아웃 합니다.
네네네. 어떻게
자, 지금 김태신 선수의 점수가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인수 선수 역시 비슷하게, 비슷하게 라이딩 했습니다.
여기 마이 오디오가 계속 나와. 감독님 지금 리플레이도 준비 아직 안 되죠?
네, 됐어요, 됐어요.
채팅도 지금 안 뜨고, 그쵸? 자, 저는 모니터를 보면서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남은 경기 시간 십오 분 이십팔 초. 그래서 현재 경기는 화이트가 리드를 하고 있고요. Yellow, red, blue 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선권은 레드 선수에게 있습니다.
하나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말려. 오케이, 오케이,
자, 레드 장찬희 선수인데요. 자, 섹션을 빠져나가지만 maneuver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포파이브 짧게 걸어보지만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 않은 마무리입니다. 파도 사이즈 상당하고요. 네, 지금 블루 선수 갑니다. 김태훈 선수인데요. 제주도에서 온 김태훈 선수가 아직은 그렇다 할 점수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 모니터 모니터 지금 다 뺄 거야.
찾았다.
현재 우선권은 yellow에게 있고요. 경기는 화이트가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yellow, red, blue 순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어, second wave가 아직 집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감독님 자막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왜 히트 투인데? 히트 투라고 지금.
자막 안 나가고 있어.
화면에 나가는 거 뭐야 이게 지금?
네.
이거 링크가 두 개가 있나 본데요?
자, 현재 red 선수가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Red 선수의 two wave 점수는 사 점과 오 점, 총 구 점이고요. 화이트 선수는 집계된 상황이 육 점, 어, 그 다음에 yellow 선수는 오 점 일칠 점, blue 선수는 삼 점, 총 사 점 칠육 점을 사 점 일육 점으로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red, 화이트, yellow, blue 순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은 시간 십일 분 이십이 초. 우선권은 yellow 선수에게 있습니다.
자, red 갑니다. 행 파이브. 아, 좋은 행 파이브가 완성되지 않는군요. 장찬희 선수 현재 히트를 리드하고 있고요. 뒤 이어서 blue와 화이트가 뒤쫓고 있습니다. 김태훈 선수와 김태인 선수의 각축전입니다. 두 명의 선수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현재 하위 라운드에선 일 위 선수보다는 이 위, 삼 위 선수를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 저희가 그 중계 현장의 인터넷 상태 때문에 어, 정상적인 중계가 이루어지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마이크 상태는 괜찮은지 채팅도 좀 부탁드리고요.
현재 남은 시간 십 분 이십 초.
우상단 버그 사이즈 좀 줄여주세요. 자, 오전 일곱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지금, 어, 저희 심판석과 중계석은 전자레인지 안에 있는 느낌입니다. 아, 거기는 그늘이네. 나만 그러네? 나만 전자레인지. <laughs> 여기 이게 지금 오 분 안에 지금 이게 햇볕이 이게 자글자글해요 지금.
근데 안 보여. 그냥 숨은 거예요, 지금. 나하고 지금 숨었어, 지금.
네. 자, 화이트 김태신 선수 hang five 짧게 걸어봅니다. 자, 파도가 도와주나요?
이게 그 대신에 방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노래를 미국
자, 현재 레드의 장찬희 선수가 구 점 영으로 히트 리드하고 있고요. 옐로우의 이인수 선수가 육 점 오칠 점으로, 그리고 블루의 김태은 선수가 육 점 구육이군요. 김태은 선수가 현재 이 위.
아, 아이폰.
자, 순위가 바뀝니다. 김태신 선수가 칠 점 이삼 점으로 현재 이 위로 다시 올라갑니다.
아,
현재 남은 경기 시간은 칠 분 오십 초. 여전히 레드가 경기를 리드하고 있고요. 그 직후 웨이브는 사 점과 오 점을 가져서 구 점, 화이트 선수는 육 점과 일 점 이삼 점, 칠 점 이삼 이 위. 어, blue 선수는 삼 점 삼삼 점과 삼 점 육삼 점으로 육 점 구구 점. Yellow 선수는 오 점 구 칠 점과 삼 점 사공 점으로 육 점 오칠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red, white, blue, yellow 순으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경기 좀 바뀌었네요. 경기 남은 시간은 칠 분. Red가 일 위로 올라가고요. White, blue, yellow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조용히 있는 이유는 <laughs> 네, 아직 저희가, 어, 방송 세팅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여서 일단 최대한 화면은 여러분들께 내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블루 선수, 아, 김태훈 선수. 지금 김태신 선수와 김태훈 선수 두 명의 선수의 점수를 주목해서 보셔야 하는데요. 현재 일 위는 장찬희 선수고 현재 히트의 최고득점은 김태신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김태신 선수가 육 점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 김태신 선수가 하나만 더 제대로 타도 순위가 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와, 제, 제 텀블러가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 상태예요. 엄청나요, 지금.
지금 카메라 내 보내겠어. 네, 이거 있어. 이거 내 온다.
아니, 나 뭐 이렇게 양산 같은 거라도 좀. 아, 십 분만 지나면 요 해가 올라갈 것 같은데. 와, 너무.
어디로 가려고?
이 정도 그냥 완전 생짜예요.
네네.
여기가 덥, 덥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현재 남은 시간 오 분 육십육 초.
이게 그,
현재 리드는 red가 하고 있고요.
저희가 햇볕을 그 정면으로 보고 있어요.
White, blue, yellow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White 선수 또 yellow는 육 점과 일 이 삼 점, 칠 점 이 삼 점으로 집계가 되고요.
네. 지글지글합니다. 자, 경기장에 네 명의 선수 현재 오 분 남겨놓고 있고요.
Blue 선수는 칠 점 삼삼 점과 삼 점 육 삼 점으로 육 점 구 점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십 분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일 라운드에는 네 명의 선수가 경기를 하게 되고요.